괜찮아? 나뭘 보? 어우 씨, 이리 와. 야 이거 첫 번째 날. 안녕하세요. 어저께 그래도 여기 잠잘 잤지. 응. 뭐 어저께 장봤던 거 말고 추가로 장볼 것들좀장좀 좀 보고 캠핑장으로 올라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제 첫 캠핑을 시작하는 날인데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. 제가 지금 완전 가을 옷을 챙겨왔는데 여기 날씨는 한여름보다 더 뜨거워요. 온도로는 40도가 나오더라고요. 캠핑을 할수 있는 날씨인지 모르겠습니다. 호텔 식스는 벌레는 없었고, 왕파리 같은 건 있었는데, 뭐, 배드버그 없었고, 조용해서 되게 잘 잤어요. 싼 맛에? 오 뜨거워. 헉, 손잡이 진짜 짱뜨거 날씨가 미쳤습니다. 완전 큰데, 이게 카메라에 안 담겨. 와, 이거, 이거 할로윈 대박이다. 아, 음, 아, 완전 할로윈 느낌 난다. 어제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 여기. 어, 나 집게 사야 돼. 7 불은 하네 다. 수댕으로 그래도 좀 저렴한 걸 사야지. 아웃도어로 들어오니까 이렇게 아웃도어 꾸미는 곳이 있네요. 와, 크리스마스야. 너무 예쁘다. 그런 게 얼마일까? 가격 대가 없나? 가격은 또 비밀인가봐. 아저씨 발바닥에 쓰려나? 아닌데. 어구 산타 살뻔했네 찾았어요. 어제 갔던 월마트에는 이게 없었는데 여기엔 있네요. 벌써 시계 하나 사고. 나이스 모든 게다 있다. 너무 좋은데. 장작을 찾으러 가려고 했더니 어 근데 이게 나갈 수가 없는 문이야. 저기 있는데. 아, t h a 여기 안에 있어. 와 여기 들어있다. 진짜 여기 대박이다 여보. 장작이다 장작. 이 장작을 패긴 해야겠다. 도기를야 되나? 일단 하나로 오늘. 어, 하나해보 써보자. 지금 장다 보고 배고파 가지고 한달 익스프레스 왔어요. a l r i Yes. And what are your n t 와이 먹으면 배부르겠다 여보. Uh... 이거 원래 두끼 먹는 거야 원래는. 아, 원래. 는아 원래 두끼야. <laughs> 저 포춘 쿠키도 이따 먹어야 돼. 포춘 쿠키? 또 잘못 시켰어요. 라진 했더니 이렇게 너무 커, 커다란 게. 많아. 포춘 쿠키를 뜯어볼게요. 음 남들과 나의 행복을 나누래. 어떻게? Okay. 유튜브로. 오 oh, 예스. Yes. <laughs> 신 나게 먹고, 배통통배통통 배통통. 완전히 배터졌 저, 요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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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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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 오늘 캠프그라운드 저희 사이트입니다. 저희는 블랙락 캠프그라운드고요. 48번에 이렇게 왔습니다. 돌인데 완전 여기다 지금 고기 구워도 돼. 너무 뜨거워. 숙소죠. 잘 있다 가보겠습니다. 지금 너무 더워서 6시 26분에 해가 진다고 그 전까지는 오지 말라 그러네요. 잘 있다가 여기 있다 와서 자야돼요 안녕 어, 갔다가. 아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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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 너무 싫어. 괜찮아? 어때? 여보 여보. 씨 이리 와. 다 보여. 다 내려놔. 이리 와. 아니 왜? <laughs> 야 이거 어떻게 된 거냐? 뭐, 안 아파? 아, 뭐 조금 따가워. 애들... 와딱 찔렸는데 간지러운 느낌 나가지고. 안 아파? 위에, 더 위에. 무슨 영화에서처럼 갑자기 피가 주고 흘러가지고. 아, <laughs> <laughs> 어, 근데 아프긴 하다. 아파? 이렇게. 응. 진짜 미치겠어요, 내가. 아, 너무 깜짝 놀랐어, 여보. 안 아파, 근데. 갔... 야, <laughs> 야, 거기에만 있어 내가 모자를 썼으니까 여기 있을게 문이 어디 있어? 이쪽 <laughs> 이거를이렇를이렇게 펼쳐 가지고 때, 이럴 뭐 때, 이럴 이거 하지 말까? 이럴 때, 이럴 때, 이럴 때, 이럴 때, 이럴 때, 이럴 저희가 입장할 때 보통 한 30불 정도 20불에서 30불 정도의 가격이 있는데 이건 1년 동안 내가 갈수 있는 내셔널파크가 무제한이에요 그러면 80불 어, 내가 3개 이상 가고 싶다 이거를 사는 게 이득이 되죠 저희는 한달 동안 계속 이 공백공원 위주로 돌아다닐 거라서 벌써 이제 세 군데 가보고 습니다 개꿀 개꿀 자 여기는 슈어트릭 국립공원에 입장했습니다. 오 예쁘다. 아따가, 아따가, 여보 여보. 아시 피나? 아니 이거 완전 뭐가 이렇게 뾰족하네 그럼 난 돌아갈게. 아. 와. 여기에 여보가 찍은 모양. 어저기에 아, 뚝배기 한 스푼. 아, 아. 자 저희는 히든밸리에 왔습니다. 여기가 맞나요? 여기 어디가 하여튼 히든빌린 것 같아요. 반바지 절대 안 돼요. 저 반바지 벗다가 다리 다 긁혔어요. 지금 엄청나게 생각보다 엄청 딱딱한 것 같아. 이거 보여줄라나? 보이시. 여기에 찔려서 피가 난 겁니다. 지금. 와, 이거 진짜. 이게 정말. 박혀있던 건가? 어디에? 내 뚝배기? <laughs> <laughs> 여기 지금 야생동물이 많고 아까 오다가 여우도 봤어요. 저희. 이 가만히 있으면 진짜 아무 소 t a 리안는게 너무. 조용하다 a s m r 무슨 m s m r e I'm not s m r e 기미기미기미기미기미기미기미 김이리 꿈에 기미기미기미기미 저돌또 올라가볼까? 이거 올라가볼게 나용감하다 알았어 어디로 올라가보게 우지야? 저기 아 그래그래 그래. <laughs> 성공! 어때 멋있지? 멋있어 진짜 높아 지금. 알고 있냐고. 어? 거기 그렇게 높아? 엄청 높지 여기 지금. 아, 이거 왕바위 옆인데. 짜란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내려간다 진짜. 여기 엄청나. 여기 한바봐나 지금 내려가는 나 지금 안벽등반이나 다름없어. 너, 보고 있어 지금? 응. 어. 아, 여보 무서워요. <laughs> 천천히. 천천히. 진짜 되게 찐다 <laughs> 진짜. 어. <laughs> 아, 요어야 어, 어, 뭐야? 왔어? 어, 좀 움직였는데? 도마뱀 있어서 안 어, 저기 있다. 도마뱀 여기 보이세요? 마베미 뭐라고? 베미마베미 일로 와 봐. 건강해야 된다. 토끼야, 토끼야, 산, 토끼, 토끼야, 어디를 가느냐, 봄, 황청. 마, 엄마? 여친가? 여보, 뭐 도와줘. 뭐야? 사막멧토기 노린제. 스컬락에 왔어요 저기가 해골바가지처럼 생겼다고 해고 스컬락인데 약간 해골바가지 같기도 하다 와 근데 진짜 스컬락 같다 그치? 응. 신기합니다 <laughs> 왜 이렇게 뭐가 보이면 올라가는거야? 왜올라가는어씨난 <laughs> <힘든 줄> <laughs> 이렇게 어드벤 좋지? 가 좋지? 상당히 <웃음> 멋있습니다 <웃음> 뭐라고? 왜..왜 <laughs> 왜온 걸까? 야. 왜 올라온 걸까? 여기 나는 나을까아 여보 나는 왜 그랬을까? 나도 안 올라갈래 올라가지 못하게 이제 싫어 아 진짜 성공 <laughs> 올라 안 무서웠어 왼쪽까지 오세요 올라 안무서어 여기가 가시거리가 진짜 좋으니까 응. 어한이 어, 정도만 올라도 되게 멋있다 올라갈 수 있는데 SRNT. MBTI는 SRNT. n 이지지뭐더어어디세요키 키스 포포트트 t 도 노을 보고 가 i 노을 아닙니다. 얼마 i 가서 고기 같은 거는 먹고싶 d o 좀 사고 Kido Pok. k i 키스뷰 포인트에 가고 있어요. 여기 무슨 내셔널 파크 안에서도 이동 시간이 계속 20분이래. <laughs> 이제 딱 어스름에 지겠는데 응. 딱 가서. 찌릴 것 같아. 어. 너무 예쁠 것 같아. 오늘 구운 놈이 커져 있어가지고. 까아찌개 아, 먹을까? 구워 먹을까? 고기를? 어. 구워 먹어야지. 그리고. 뜨끈한 게좀땡겨 아, 니그렇진 않아. 배고파 갑자기 보다. 배고파? 어. 아까 판다를 그렇게. 여보랑 지금 고기 얘기하는 거 갑자기 배 엄청 고졌어 일단 라면 먹을래? 고기 먹고 라면 딱 하나 끓여가지고 같이 먹자. 고춧가루 풀어가지고 <laughs> 왜? 그것도 거북이 찾고 있는데 안 나와. 거북이는 근데 안 죽나? 여기 지금 지열이... 거북이가... 에서안 나오는 걸 수도 있겠 너무 더워가지고... 아, 지금. 건강관리, 장소의 어, 비결? 어. 좌회전입니다. 어, 지금 아무것도 안 키스는 말 거야. 해가 지기 전에 가려했지. <놀람> 맛있어? 맛있는 맛이야? <놀람> 아유, <아이고>. 그만. 그러니까 <놀람> 맛 없는 거지? 아, 맛있어 엄청 아, 시 아, 걸릴 뻔했네. 너무 아, 시 아! 이거 아니야? 너 손톱.. 귤야때 어떻게 야까이렇게 손톱 딱거아니이렇게이렇게이렇게파내듯 아. <laughs> 이거 아넣지이걸로한번이봐이쪽아니이쪽아니이아안돼이게아보이아아 아니야? 아가지고아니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 이거 아아아 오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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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손이 들어오니까 짭짤하다 단짠단짠 음. 오늘도 멋진 음. 하루만 떠났다 음. 내일은 또 어떤 멋있는 일이 있을까? 독백이 아 정말 멋있습니다 진짜 말도 안 되게 귀엽다 완전 멋져요. 여기 키스뷰포인트 완전 추천 <laughs> 강추 아어요1 대? 키어요 1점을 고요즘에 틀딱도 고 싶어요. 1고요1점고요 1점을 키우고 어기 전에 피가 조고 남아있는 거를 딸피고고 말하는 거고딸피라고 하는 거 <laughs> 진짜 엄청 높아요, 지금. 어, 씨. 파리한테 뺨 맞았어. 저희는 조슈아 트리 마지막 코스로 키스 뷰 포인트를 찍었습니다. 사람들 많이 내려가기 전에 도망. 청청 생 짠. 짠. 가자. 여러분, 저희는 원래 고기 사서 구워 먹으려고 했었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바로 캠핑장을 왔고 라면을 하나씩 끓여 먹고 지금 잠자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남편 <laughs> 뭐해? <laughs> 에어매트를 지금 만들고 있는 남편이에요 변수가 진짜 많네요 캠핑은 나방이 있을 줄 몰랐는데 나방이 막 라면에 들어가고 난리도 아닙니다 일단 잠자리 빨리 준비하고 다시 켤게요 안녕! 바로 난님도 촬영됐어 <laughs> 네. 어때? 캠핑? 캠핑? 캠핑 그 글램핑 글램핑은 지 좋던데 캠핑은 엄청 그렇다 하, 어떡해 우리 한달 해야되는데 할거다 한다 우리 커피도 드리고 ASMR 전화를 하지 마다 같은데요 이런 게 맛있는 거야? <laughs> 소리 하루 어땠어? 힘들었어 힘들었어? <웃음> <웃음> 왜 이렇게 힘이 들었지? 아 오늘 텐트 치는게 너무 어렵고 원터치 텐트였지만 우리 두번째 캠핑이잖아 서울교에서 하고 바로 그냥 미국 한복판에서 해버리니까 응. 끝났을 때한달 뒤에가 궁금해 어떤 생각일지 집에 가고 싶다 이러고 있을 것 같은데 <laughs> 그럴나 당장 일주일 동안 계속 밖에서 자잖아 우리가 맞아 나는 사실 당장 내일부터 우리가 응. 2박 3일 또 캠핑이잖아 그게 좀 무서워 괜찮아 그러니까 오히려 한번 설치를 해놓고 나면 괜찮아 근데 우리가 이제 내일부터 가는 캠핑장은 그래도 나무도 좀 있고 아 아니네 내일, 내일 사막이네 내 진짜 사막이야 아, 조졌네 줄었다야 <laughs> 아, 내일은 더 멕시코 쪽으로 가요 피곤해요 엄청 고 자자 안녕 별분나.